안녕하세요.
사랑스럽죠?
오늘은 네, 안녕하세요. 채널 다섯 개입니다. 정확한 명칭은 다섯 개의 채널이죠. 오늘은요, 여기 바닷가에 왔는데요.
그냥 육육육 불러도 되고, 그냥 아니, 아니면 육백육십육으로 불러도 돼요.
바닷가에 놀러 왔는데요. 아, 어디 갔지? 갯지렁이. 오늘은 이 지렁인가? 이게 뭐죠?
갯지렁이요.
네, 갯지렁이라는데요.
가자!
오늘 이 갯지렁이를 관찰하도록 하겠는데요. 가자! 이러네요, 엄마가. 안 됩니다. 네.
가서 또 놀아.
이렇게 지렁이를 관찰하고 있는데요.
예쁘네, 예뻐.
이렇게 또 자세히서 보면, 어, 초점이 안 맞히는데? 초점이 안 맞춰지는데요?
갯지렁이 씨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좋아요.
근데 이렇게 지금 옆에 이름 뭐죠?
어?
이름이, 이름이 뭐죠? 유튜버 이름이?
육백육십육 얼마면?
네, 육백육십육 엘레멘털입니다. 이 사람 이름은 제 앞에 있습니다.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네, 이렇게 지금 모습이 있는데도 가까이서 보면 초점이 안 맞춰집니다.
예쁘네요. 와! 야, 왜 뛰어, 얘?
이거 뭐죠? 갑자기 뛰는데요? 아무도 안 만졌는데.
왜 있다.
이렇게 점, 맨 위에서부터 점점 밑으로 내려가면 점점 연해지면서 맨 꼬리 부분은 여, 어, 그, 음, 주황색인가 그 정도에 가깝습니다. 이거 지금 제가 만지고 있는 거 아닙니다. 동물학대 아니, 아닙니다. 제가 지금 옆에 구, 구백구십육 엘레멘터입니까? 그 사람이 만지고 있는데요. 제 이거 제 손가락 아닙니다. 손가락은 이거보다 더 연하고 아주 순수한 손가락입니다. <laughs> 어디 갔죠? 갑자기? 어, 아, 다리가 아픈데요. 앉아있겠습니다.
오빠들아, 가자.
아, 잠깐만요, 여러분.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저는 여기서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렁, 이게 갯지렁인가요?
얼른 와, 가자.
네, 이렇게 지금 찍고 있는데요. 어, 갯지렁이가 지금 이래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요. S인가요? 어, 음. 이렇게 실, 실제 크기입니다. 이게 바로 실제 크기인데 가까이서 보면 이렇습니다. 음, 네, 이렇게 되겠는데요. 실제 크기입니다. 어, 뭐야, 저기 발이, 발인가요, 이게? 어, 이렇게 지렁이 모습인데요. 어, 이렇게, 이렇게, 음, 네, 이렇게 지금 이렇게까지, 뭐지?
한열아,
지렁이가 갑자기
얼른 와, 가게. 이거 뭐예요?
살아있습니다. 살아있는데 갑자기 뭐지? 왜 이래? 여러분, 왜 이러십니까, 이게?
에이, 야.
가시 박혔구만.
네, 여러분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 진짜 지금 옆에 사촌들이 전부 다 있습니다. 사촌들이.
얘 어디 있어, 어디 있어?
그런데 이 사촌들은 전부 다 유튜버 사촌들이죠. 전부 다, 다 유튜브를 운영합니다. 몇 명은 안, 안 운영하지만요. 두 명. 어, 신가온 씨도 운영하십니까?
네.
네, 여기서 여섯 명이, 어, 몇 명이죠? 어, 딱 여섯 명, 여섯 명, 일곱 명이 있는데요. 한 명은 사, 어, 어, 여섯 살인가 그 정도고, 한, 그 여섯 살은, 어, 유튜브를 안 합니다. 그리고, 어, 그 나머지 여섯 명인데요. 나머지 여섯 명 중에서 두 명은 안 합니다. 유튜버를, 유튜브를. 그래서 저, 저까지 포함해서 세 명이 유튜버를 찍죠.
야, 조용히 해봐. 얘들아, 이거 참 귀엽지. 이거 사람 움직이는 거 좀 봐. 앙증맞고 너무 귀엽잖아, 이거.
아, 왜, 이거 왜 가, 가리니?
언니! 손톱깎이 있는가? 가시 들어갔다.
근데 지금 꿈틀꿈틀 거리는데요.
가온아, 니는 왜 이렇게 가시가 많이 박혀?
가방에 있어?
나도 바뀌, 나도, 나도 최대 두 명, 두 번 정도 바뀌었어. 가온이 몇 번 바뀌었어?
많이 박혔어.
아, 그래? 아, 잠깐만요. 아, 다리 아파. 앉, 앉아있는 것, 앉아있는데도 지금.
그래? 만지마다 째로 있어.
어디 갔어? 그치?
만지지 마.
어, 여기네요, 여기네요. 어.
가자!
네, 이상으로 유튜버를, 유튜버, 이거 갯지렁이 바닷가 마치겠습니다!
얼른 와!